안녕하십니까. 대한한의사협회 회장후보 홍주의입니다. 제가 대한한의사협회 회장이 된다면 첩약건보를 한의사 중심으로 전면 재협상하겠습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첩약건보 시범사업 투표 결과를 보면 회원 대부분이 현행 사업안이 개선되길 희망하고 있습니다. 수가, 행정적인 부분, 한방의약분업에 대한 우려 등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 외에도 사업을 진행하면서 회원들에게 내용을 충분히 안내하지 않거나 회원들이 오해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는 등 진행 절차에도 문제가 많습니다. 이런 문제들에 대해 협회는 회원들을 경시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첩약건보를 전면 재협상하고자 합니다. 수가 선정 방식, 수가 금액, 진료 편의 등을 감안해 원점에서 재검토한다는 마음으로 첩약건보를 한의사 중심으로 재설계하여 원점에서 전면 재협상하도록 하겠습니다.